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제십사 회 어머니 금식 기도회. 주님만이 왕이십니다. 디 이십팔 일 마마클럽 전국대표 조금엽 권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를 바라보는 우리의 눈에는 눈물이 있고 우리의 마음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과 한국교회, 우리가 사는 도시, 다음 세대, 가정, 북한과 열방, 우리 각자의 삶에서 총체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풀어낼 힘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공의와 정의, 기준이 무너진 자리에 거짓과 분열과 다툼이 가득하며 스스로 마음을 높이고 자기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반대하는 왕들로 가득합니다. 이와 같은 때에 교회인 우리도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고 말로는 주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지만 마음으로는 자신을 왕으로 삼고 세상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죄와 부끄러움을 고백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감히 자격 없는 저이지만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는 자들을 찾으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어머니들이 다시 주님께 손을 듭니다. 오는 삼월 일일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이공이오 마마클럽 어머니 금식기도회를 준비합니다. 교회마다 죽기로 결정하고 기도하는 어머니들을 다시 일으켜 주시고 어머니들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이음 세대인 청년 대학생 삼공사공 젊은 아빠 엄마들의 심장에 견딜 수 없는 기도의 불을 일으켜 주십시오. 오늘부터 삼월 일일까지 이십구일 동안 부산의 교회들과 마마클럽 어머니 연합기도운동, 도시연합기도운동으로 모이는 전국 서른다섯 개 지역에서 다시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하고 선포하는 릴레이 금식 기도에 하늘 문을 여시고 강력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십시오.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시고 권능으로 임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옵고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머니 금식 기도회 삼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수영로 교회에서 만납시다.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자라난 우리의 자녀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고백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에게로 돌이켜야 되는 것입니다. 일어납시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살 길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는 십자가 군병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대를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의 의분을 가진 비느하스의 세대를 일으켜 주십시오.